는 케이블카 타는 데고 좌측에 있는 봉우리가 정상입니다.
아, 여기네.
그 처음에 보면은 그 암봉 많이 있죠. 밧줄도 있고 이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저 뒤쪽에 가면 탑처럼 통신탑이 있습니다. 예, 저기 그 구름다리 갔다가 백에서 헬기장에서 내려와야 됩니다. 이쪽 방향이 아니고 반대 방향입니다.
아, 그래요? 아, 10년 전에 가가지고 잘 모르겠네. 아, 멋져버리네. 아주 그냥 좋아요.
암봉 끝난데 저기가.
금방 후기 박았는데.
아, 그러면 산행 시간 좀 당겨야 되겠네.
예? <laughs> 일부는 높고 계단 열어놔서.
자, 그러고 오늘 그 11분밖에 안 되니까 꼭 하산 시간 4시를 맞추지 마이소. 그냥 오는 대로 오세요.
대흥사 방향으로 틀었습니다. 방향을. 야, 역시 산이 틀리네. 노승봉, 가련봉, 그 노승봉 올라오기 전에
저기서 이까지 구름다리를 나눴지.
구름다리를.
그러면 헬기
아,
케이블카 저거 장사 잘 됐겠네.
산에서 많이 가는 게 중요한 거지 무슨.
상수도 다수도 많고.
우두산
지금 저희가 노승봉입니까? 맞죠? 아, 캠프가 저기 있으니까 맞겠네요. 노승봉.
가령봉
가련봉. 가련봉이 다음에 노승봉이잖아.
저 뒤인데.
그 계단이 보이겠어요?
네, 보이죠? 그럼 만들어놨어.
저거 올라가는데, 내가 가봐야 알지. 진짜 안 되겠다. <laughs>
아니, 여성복 왜 사람 많으면 줄줄이 올라가는데.
오심조에서 노승봉 올라가는 길에 계단을 놓았더라고. 그래서 아이고, 이거 오늘 거저 먹겠네 했는데.
아니, 그래서 중간에가 아니고 그 암벽 있는
안 놨나? 예.
지나 그래.
데만 놨다니까.
거기 올라갈 때 좀 힘들잖아, 거기서. 오심조에서 올라갈 때.
여기
아, 그쪽이 아닌가 보네. 예, 저쪽이네, 저쪽이네.
저쪽 간.
헬기장 있는 쪽. 그래서 올라온 거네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. 너덜지대를 지났더라고.
예.
오심지에서는 너덜지를 안 지나잖아요. 아, 맞네. 그러면 노프 타야 되겠다.
요 약수터 있는 데서는 완만해.
그렇지, 연만이지.
완만해가 헬기장까지.
예.
노승봉 그 바로 그 암봉 있는 데만 놨다.
아, 오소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이 연로가 이제 주작 공룡 가는 게.
진짜 경룡.
아이고야, 이거 잘 해놨네.
역서 아직 다 안 왔죠?
이제 다 왔어.
한 번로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 고개가
아니야. 여가 오소재라.
그렇지, 오소재.
여가 오소재.
아, 약수도 물을 먹고 와야지.
<laughs> 그럼 좀 가야 돼.
열로 올라가는 게 주작 공룡.
아, 1위. 오케이. 주작, 여기네.
와, 이거야.
우리 저
많이 왔네.
이리 잘 해놨네.
잘 왔네, 진짜.
와.
약수물 먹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?
주차장 어제 이래 놨노?
자, 오소재 약수터에 왔습니다.
요 잘 해놨다. 아, 요 마음에 들어.
예.
화장실 가실 분 있습니까?
가야죠. 약수 있노? 저기 밑에 있구나. 저기 이래?
저기 미륵바위가.
그런가 봐요. 이 약수터, 오소재 약수터가 왔습니다. 약수 물 좀 먹고.